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티비의 양영태입니다. 이 천박한 뭐 김건희 뭐 논쟁 이걸 일으켜, 일으킨 그 배현진이란 자 있죠. 배현진이란 자, 아나운서인가 뭔가 했다는 자인데, 예? 운이 좋아가지고 홍준표에게 발탁이 돼서 비례대표가 돼가지고 그 다음엔 또 주인을 갈아타고 황교안, 그 다음 등등등등 이러면서 생명을 유지하다가 나중에는 예, 윤석열 대통령 거기에 대변인 비슷하게 뭐 또 뭐 부대변인가 대변인가 뭔가 또 꿰차고 하다가 어? 좀 섭섭을 했는지, 예? 되돌아가서 친한계에 딱 찰싹 달라붙어 가지고 어? 이제 거기에 충성을 다하는 완전히 배덕녀이자 배덕 배덕녀이자 배반녀이죠. 네. 이런 자가 이렇게 김건희, 천박한 김건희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다 배현진의 이런 못된 작태를 비판하고 있습니다. 어. 시체를 매질하는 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다. 시체를 매질하는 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다. 응? 살아있을 때는 입을 딱 닫고 아부를 떨더니, 예? 죽은 뒤에는 매질을 하는 이런, 이거는 인간성이, 이거는 인간성이 이거는 완전히 떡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국민의힘 서울시당위원장이라고 이번에 시당위원장 어떻게 해서 친한계가 해가지고 시당위원장이 됐는데 그거 별거 아닌 거고, 배현진이가 에스엔에스에서 김건희 여사를 왕이 되고 싶어 감히 의자에 올라앉았던 천박한이라고 하면서 김건희를 보호하느라 국민도 정권도 안중에 없었던 남편 윤석열 대통령이라고 직격탄을 날린 바가 있습니다. 참 치사한 엑스엑스엑스입니다. 아. 이에 윤 전 대통령 측인 김계리, 유정아 변호사가 배현진 네 거울 좀 봐라. 누가 네 거울 좀 봐라. 누가 누구를 천박하다고 하겠느냐. 네 얼굴 좀 봐라. 네가 생긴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예를 들면 어? 네가 거울 좀 봐라 이거야. 거울 좀 보란 건 네 생긴 모습을 봐라 이런 얘기. 누가 누구를 천박하다고 하겠느냐 하고 반박을 했고, 당내 윤 대통령 지지자들 난리 났습니다. 이거 당장 출당시키고 제명시켜버려라. 이거, 이거는 어, 어, 뭐 다음 공천은 뭐 어림도 없고 절대로 이거는 앞으로 정치에 시켜서는 안 된다. 뭐야 별별 얘기들이 많습니다. 그러자 이 배현진은 지난 삼십 일 밤에 또다시 에스엔에스를 통해 가지고 천박함을 천박하다 했는데 여기에 그렇게 발작하는 희한한 자들이 있다 하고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김건희 여사는 이미 속된 표현으로 이미 죽은 시체다 말이야. 시체라 다름이 없는데 이 시체를 매진하는 거는 누구나 다 할 수 있다 이거야. 어? 배현진 의원은 김건희 여사가 시퍼렇게 살아있을 때는 어? 김건희 여사가 천박하지 않고 고귀하다고 생각했지 않는가 이런 얘기죠. 어? 그러면 그래서 입 그때는 입 똑 다물고 아부 떤다고 어? 정신이 없다가 지금처럼 이렇게 잘못되니까 매질하고 어? 온갖 못된 언어를 사용해 가지고 어? 김건희 여사를 이 모욕을 주고 있는 거 아니냐. 나쁜 인성을 가진 사람이다 라는 얘기들을 지금 대부분이 하고 있습니다. 국민 누구나 다 알 수 있다는 걸 안다면 정치는 필요 없다 이거야. 어? 배 의원은 보수가 무엇을 해야 할지 자체도, 보수란 자체도 모르는 자가 어? 이제는 떠날 준비를 하는 게 낫지 않느냐. 어디로? 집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는 게 지 자신을 인생을 위해서 나을 것이다. 뭐 이런 얘기를 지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결국 한 인간이 이렇게 추락하려면 이렇게 추락하는 겁니다. 아, 살아있을 때는 입을 딱 닫고 침묵하면서 아부나 떨고 그냥 에? 하던 자가 어? 죽은 뒤에는 먼저 나서서 매질하고 칼질하고 하는 이런 천박한 인간이 있다면 그거는 가만둬서야 되겠습니까? 하늘의 벌을 받도록 해야 될 거 아닙니까? 하늘의 벌. 하늘의 벌은 누가 내릴까요? 하늘이 내립니다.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이 국회의원을 할 수 있었을까요? 그걸 또 한번 혼이 났으면은, 어, 대중들의 꾸중을 받고 당원들의 꾸중, 어, 혼을, 어, 아주 그냥 격노를 받았으면은 반성하고 있어야 될 텐데, 그것도 꼴에 국회의원이라고, 어? 뭐? 뭐라고? 천박함을 천박하다 했는데 여기에 그렇게 발작하는 희한한 자들이 있다. 이렇게 덧붙였는데, 이 작자는 입에서 튀어나오면 다 말인 줄 알고 함부로 하는 습성. 이건 국회의원 면책특권을 줬기 때문에 아마 이런 버릇이 붙었지 않나. 예, 망나니 그룹들은 원래 망, 이 면책특권을 주면은 오히려 자중자애하고 해야 되는데, 이 주둥이가 함부로 함부로 이렇게 놀려도 된다고 생각하는 그러한 인간들이 가끔 있습니다. 이, 이, 이 저 배현진이 어떤 부류에 속할까요? 어.
그러니까 오죽하면은 그 윤 대통령 측 김계리 유정아 변호사가 배현진 거울 보고 네 꼬라지를 좀 봐라 그랬잖아요. 거울, 거울 좀 봐라, 네 꼬라지 좀 봐라 이런 뜻입니다. 누가 누굴 천박하다고 하느냐. 거울 보면 알지 않냐, 네 얼굴이 천박하다는 거. 이 뜻이 말은 안 해도 숨어 있는 겁니다. 누가 고상하고 누가 어? 천박하게 보인다는 건 네 꼬라지를 거울을 보면 알 거 아니냐 이런 뜻이 아닌가 싶습니다. 응? 배현진 거울을 좀 보라. 누가 누굴 천박하다고 하느냐 하고 이렇게 예, 배현진을 때렸다면은 이거는 뭘까요? 그리고 윤 대통령 지지자들도 왕창 일어났습니다. 아주 그냥 입에 담지 못할 욕을 먹고 있다는 사실을 배현진은 모르고 있습니다. 참 어찌다가 이런 인간을 우리가 알게 됐는지 참으로 그것이 국민의힘 국회의원이라고 배지를 달고 어? 홍준표 대표에 의해서 발탁이 돼서 어? 또 그때는 비례대표 해가지고 어? 하더니 이제 홍준표 대표가 사양길에 다른 데로 가니까는 얼른 그냥 어? 또 황교안한테 달라붙고 또 누구한테 달라붙고 이런 식으로 기생명하더니 마지막에는 이제 한동훈이다 생각하고 한동훈에 대해 철커덕 붙었지만 미안하지만 그런 일은 앞으로 안 일어날 거다. 배현진, 깊이 반성하고 성찰하라. 인간성부터 반성하고 인간성부터 성찰하길 바라는 국민들이 대다수라는 걸 똑똑히 알아야 할 것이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